집안의 가장은 어머니고 남편은 같이 살지 않는다? 이런 여자들의 몫이며 육아는 남자들의 의무인 것. 남자로 태어난 이상 사랑을 얻기 위해선 담장을 넘어야 한다는데, 이천 년간 이어온 독특한 모소족만의 문화. 그 마을에선 무슨 일이 벌어질까? 중국의 운남성 모소족을 만나는 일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자동차로 여덟 시간을 달렸는데 그만 도로가 끊겨버리고 결국 다섯 시간 동안 발품을 팔아서야 사람 구경을 할 수 있었는데 이방인을 보고 머리카락 보일라 꽁꽁 숨어버린다. 꼬박 이틀 동안 산 넘고 물 건넜더니 마을이 나타났는데 촬영팀이라곤 처음 방문이니?
我出来，我出来，我出来，大姑娘，我出来，
사람들 카메라만 보면 도망가고 신고식 한번 턱턱히 치른다. 마을에서 처음 목격한 광경은 아이를 돌보는 남자들인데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어마야, 이게 웬 풍경이랴. 어이?
애들 돌보는 남자분들이 많은가 봐요.
自己那娘，谁谁你的我马上嘛，我们听说是北京不那个。
한편 여자들은 모두 일을 하는 모습이다. 비켜! 가까이 오면 후회할겨! 어이구야, 이 여자가 소도 몰고 옥수수 한 가마니도 거뜬히 드네요. 어?
아니,
사람의 마음은 어디든 통한다. 서서히 촬영팀에 관심을 보이는 여인들.
哎，那时 候是不来 呀？
한국 아세요?
没事，还搞没事。那时候走下来两边，让走走的来这边呢，你老吃这边，俺说理解不了，
예?
俺我理解的。
저 어디 가세요 지금?
카메라 한 번 들이댔을 뿐인데 갑자기 분주해지는 여인애들.
哎呀呀呀！你老婆子我他妈呀！
할머니, 방송 나오니까 새 옷을 입어요.
啊，哎，
아이고, 이게 왜 난리냐. 하품하는 사이 꽃단장된 할머니. 오지 마을 사람들 방송 탄다니 온 집안 들썩들썩.
你
이제 끝났나 싶었는데 꽃병에 장식품 세팅까지 완료.
你是好像唱的几个呀？可是的这个，我都这快吧。
어.
그제서야 손님 접대를 한다. 해바라기 씨와 호두는 모소족이 손님을 대접할 때 내놓는 대표적인 음식. 여기에 모소족만의 귀한 차까지 대접받는데,
所以吃那时候给吃个水，很白给，那时候给白教会那个。
귀한 손님 대접하는 여성군단들. 으이, 그러고 보니 집안에 남자가 없다?
남편은 안 계신 거예요?
남편 얘기에 침묵이 흐르는데 아이, 뭔 일이랴? 다음날 학교 앞에서 만난 모소족 아이들. 근데 얘들은 엄마랑 아빠가 따로 산대요, 글씨.
집이 어디예요? 어. 그럼 아빠 집은 어디예요?
拿出来。
那就还啥个的？
엄마가 살고 있다는 집으로 가봤는데 엄마와 할머니만이 일을 하고 있었다. 이 가족관계가 조금 복잡한 것 같시오.
이렇게 남편하고 같이 안 사나요? 아이하고?
네, 是的。
어.
你两个妈妈，我就累个。
모소족은 모계 사회로 낳아준 어머니와 죽을 때까지 살아야 하기 때문에 아빠의 역할을 하는 건 외삼촌.
할머니 여기 근데 왜 남자는 없어요?
这话在喝比较，那时候落叶比较。
你好累，
咱东的这个是啥？
你好累，喝个的嘛。
특별한 일이 없는 남자들은 멍하니 있거나 아기를 돌보는데 자식보다 조카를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
어,人来是是么嘛？这个就不。 <laughs>
아, 야심한 밤길에 아낙네들은 어딜 가세요?
지금 어디 가요?
他
때 빼고 광낸 남정네들도 나타나고
이 밤에 이렇게 화려하게 입고 어디 가는 거예요? 왜 웃는 거예요, 근데?
啊？
왜 웃는 거예요?
我说，上是时候耶稣才来这个来这个耶稣才还有么子是不是？
응.
하나같이 전통복으로 차려입고 삼삼오오 모여드는 남녀들. 오늘은 새로 이사한 촌장네 집에서 축제가 열린다는데 어째 분위기가 이사한 집 축하는 뒷전이고 마음이 다른 데 있는 것 같아.
오니 시키부스리요. 무슨 뜻이보다 오니 시키부스리. 나 나불라 무슨 제한 시세.
是一自己讲一张，吃货就贴，二十个只打苏货五货，你一子你不把的，夹克子贴。
일 년에 한두 번 마을에 큰 행사가 있는 날, 마을 행사를 겸해 짝없는 남녀의 만남의 장이 마련되는 것. 나이가 많건 적건 과거에 연인이 있었건 없었건 현재 짝이 없는 성인 남녀는 누구든 참가할 수 있다. 아이가 있더라도 현재 짝이 없는 이들도 당당히 이곳에서 새로운 짝을 만날 수 있다.
나이가 좀 많으신 것 같은데 나오신 거예요?
哦，我说操，一直软就从软，出头你知道，我说。
이 마을 최고의 인기녀 콕 찍은 남자에게 주파수 던지는데 그 남자 얼굴만 불그락발그락. 아, 그래서 어찌 연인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겠어요? 눈치 빠른 남자. 나 오늘 당신 뜻에 따르리요.
마음에 드는 친구 있어요?
嗯，是现在那个是。
你喜欢的喜欢的人在哪？不行，我们是慢慢。
나이 들었다고 좋아하는 마음 숨길 수 있을까? 여기 좀 봐주시오. 응? 영감님 이왕이면 다웅치마 열여덟 제일 어린 여성 마음에 뒀다. 여자들 사랑가를 부르며 좀 더 적극적인 구애작전을 펼치는데 남자들이 답가를 부르는 동안 여자들 마지막 결정을 내린다.
많이 부러우세요?
이젠 최종 선택의 시간. 선택권은 여자의 특권이며 여자가 권하는 술을 마시면 정식 연인이 되는 것인데 기다렸다는 듯 단숨에 원샷!
어?
다음 순서는 처녀 대 아기 엄마. 어, 을라리 동시에 한 남자를 향해 가는데 어, 이 남자 왜 이리 <laughs> 뜸을 들이시나? 다른 여자에게 간 남자는 더 이상 잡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술 확 들이마셔요?
他不是 <laughs> 吃人家莫夫个人家估计人家是来吃了我了。
왜 이렇게 웃고 있으신 거예요?
因为他估计这辈子的，这是还把一些个这子的，我的。
你是会去估计了。人家这话讲从两日子呢。
사랑의 마음까지 담은 술잔이 흔들릴까 조심조심 들고 가는데 멀리서 그 모습 지켜보고 애가 타는 한 사나이. 어, 아니 그, 그쪽이 아니요.
다른 사람이 이렇게 좋아하는 거 알고 있나요?
맞아, 맞아.
표정이 이렇게 왜 바뀌지?
어, 야, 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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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흥겨웠던 축제가 끝이 나고 여자들은 집으로 돌아가는데 남자들은 남아서 최고 연장자의 지도하에 뭔가 수상적인 작전을 짠단다. 한편 남자들이 작전을 짜는 동안 한 남자는 구석에서 뻐끔뻐끔 담배만 태운다.
아가, 튀줄라 대, 자인나, 대냐는 아가, 토 자, 냐, 냐 종이마 아가, 어.
자정이 넘은 시간, 담을 넘는 한 남자의 행동이 수상하다. 말을 걸자 홀라당 사라져버린다. 심지어 담장 위에 있는 남자를 보고 못 본 척 지나쳐주기까지 하는데
왜 갑자기 뛰는 거야?
토힌도 뒤죠. 내 셔도봐. 나는 포비도.
남자들은 누구의 눈에도 띄지 않게 담을 넘어 여자네 집에서 잠을 자고 새벽 다섯 시 동이 트기 전에 그 집을 나오는 것이 모소족의 전통이다.
괜찮아요?
그런데 남자들이 담을 넘을 때 제일 조심해야 할 것이 있었으니 이런 경우 날쌘 거다. 용감무쌍하게 여자네 집에 들어선 남자, 여자의 방으로 살금살금. 이 얼마나 설레는 순간이든가. 여자의 방문을 두드렸을 때 만일 열어주지 않으면 그냥 빼콤해야 하는 처진데. 입장 완료됐습니다요. 다른 남자들은 그냥 돌아가. 빨리 가.
한편 가로등 하나 없는 마을에 정체불명의 불빛 발견.
你好，你好，你好。 지금 어디 가세요?
아, 아울레비.
어디 가세요?
응.
그래.
어, 좋은 가다.
어, 지금, 지금, 지금 이거 후레쉬가 준비하신 거예요?
그, 그, 그래서 아울레비.
역시 중년의 노련함이 빛난다. 아이를 둘을 낳은 이 남자. 아이를 낳은 남자들은 담을 넘지 않고도 당당히 여자네 집 대문으로 들어간다고 자랑이 늘어졌는데, 어, 어, 얼, 얼라리야? 문이 왜 잠겼을까나? <laughs> 이렇게 하면 열리는데. 아, 이거 참 망신살 뻗쳤네.
오, 레지다.
급기야 부인을 불러보는데 부인의 기척이 없자 마누라가 변심을 한 걸까? 가슴이 두근반 세근반 애간장 타는데 드디어 대문이 열리고 그 남자 곳에 화색이 돈다 돌아.
저, 뭐라? 에? 좋은 밤 되세요?
헌데 대낮에도 버젓이 부인네 집을 드나드는 남편. 사위까지 와 있는데 낮에 남편 얼굴을 보는 소감이 어떨까?
뭐, 저?
부인네 집에 큰일이 생겨서 부인이 콜하면 언제든 남편들이 와서 도와준단다. 모소족 마을에도 근대화의 바람이 불어 남녀 관계에도 조금씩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것. 낮에도 함께 시간을 보내는 남편과 아내들이 많아지고 다른 지역 여느 부부처럼 한 집에서 함께 사는 부부들도 생기고 있단다.
남편이 하는 거 보는 거 어때요?
네 츠니마데 니 네这边嘛，哎呀，这给怎么样？
그들의 생활상만큼이나 성의식도 독특한 모소족. 모소족은 열세 살이 되면 성인이 되고 이때부터 마을의 축제에도 참석할 수 있다.
뭐 준비하시는 거예요?
吃这个来来说是的紧，吃这他给可是很来这些。
어, 看看，来看。
바로 요 꼬마 숙녀가 내년이면 벌써 성인이 된단다.
你是那这他结婚那面呢，他回来不成了。
올해 몇 살이에요?
七十个。
자신의 성인식 옷을 만들어주는 엄마 곁에서 떠날 줄 모르는 아이. 옷을 보기만 해도 마냥 웃음이 난다.
吃这他来给热节的，
외부와 단절된 채 세대를 이어온 모소족 마을. 이들에게도 어김없이 근대화의 바람은 불어오지만 이천 년을 이어온 독특한 전통이 결코 부끄럽지 않다는 모소족 사람들. 여자가 밭 갈고 남자가 아이를 키운들 어떠하리? 사랑 앞에서 망설일 것 그 무엇이 있으리? 그 무엇 앞에서도 당당한 그들의 삶이 아름답다.